자 업비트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블러는 지금 상장된 지채 1년이 되지 않은 알트코인 중의 하나이고요. 작년 4분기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강세장, 암호화폐 강세장과 함께 이 블러코인 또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상승으로 전에 물려 계셨던 분들 모두 다 이번 상승으로 큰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시 한번 새롭게 마이너스를 보신 분들 또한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제가 계속해서 이 불러 올해 목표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최근 영상들에서 지금 현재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것중 하나가 지금 각자의 구간 안에서 지금 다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 이 비트코인이 전반적으로 힘을 쓰지 못하고 암호화폐 약세장인 가운데 이러한 시장에서는 반드시 단타를 쳐야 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말씀을 드렸고요. 즉 빠르게 치고 빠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시 이 블러 같은 경우 제가 저번주 영상들에서 다시 한번 큰 상승신호가 주고 있다. 이전 고점을 뚫을 자리가 지금 나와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무작정 들어가셨다가 물려있는 것보다 반드시 저희 무료소통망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시지 마시고 매도가 설정까지 한 번에 받아보시라고 매도가 설정은 필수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전 고점 정확히 뚫어주었고요. 다시 한번 지금 현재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주춤을 하고 있는데 이는 비트코인이 주춤을 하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힘이 없기 때문에 각자의 가격 구간에서 이블러 뿐만 아니라 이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각자의 박스권 형성 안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장은 중장기보다 빠르게 매도가 매수가 설정하여 수익률 한번 극대화 하시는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러한 부분들 저희 무료소통망에서 하나하나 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지금 같은 시장 정말 발빠르게 대응해 주셔야 하는 게 맞고요. 저희 처음부터 잘 따라와 주시고 미리미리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 주신 분들 지금 정말 수익 잘 보시고 이 블러 조금 더 대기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수익률 극대화해 보시고 싶다거나 이 블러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급등 코인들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신다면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을 해 주셔서 저희와 함께 같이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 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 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 드리면서 그날 단타 코인, 급등 코인 추천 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텍스 코인 추천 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이 950원 이하에 걸어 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럴 거 대비 어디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 대에 정리 예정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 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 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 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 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자이 블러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블러 올해 2024년 목표가 굉장히 크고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큰 상승을 실시간으로 해주었고 지금 현재 박스권 구간에서 지금 횡보 중에 있는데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 차트가 앞으로 이전 고점을 뚫고 올라가 줄 것이냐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이 아래 지지선을 뚫고 더 하락을 해줄 것이냐는 실시간 대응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 하기 때문에 먼저 저희 무료소통방 입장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같은 시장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셔야 하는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반등자리와 큰 상승장이 나오기 전에 차트에서 주는 신호가 있습니다. 분명 이때도 영상 업로드, 이 블러가 아니더라도 이러한 시장에서 영상 업로드하면서 큰 상승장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시장에서는 여러 코인 유튜버들이 1000% 100% 200% 상승을 한다라고 말을 하면서 어그로 영상 업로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이슈, 그러한 영상들만 보시고 무작정 따라 들어가셨다라고 하신다면 디늦게 물려 있는 경우가 많고 매도가 설정을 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대려 마이너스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유튜버만 보시고 따라 들어가시지 말라는 말씀과 함께 매도가 설정까지 해주고 무료로. 안내까지 다 해드리고 있는 저희 무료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냥 무작정 유튜버만 보시고 따라 들어가시지 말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2024년 이 블러 뿐만 아니라 정말 역대급 상승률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자리 절대 놓치시지 않으시려면 미리미리 최소한 준비를 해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올해 2024년도 또한 저희 무료소통방에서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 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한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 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짜 올걸 그랬네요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직근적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